Q라고 돼 있어요. 거기서부터만 볼 거야. 근데 하늘색으로 T라고 또 돼 있어. 자, 이거 뭐 다른 거 지금 다 화면 보고 다시 할 거니까 여기다 놔, 여기다. 어차피 안 보여. 어차피 안 보여. 어차피 다가 아니야.
왜
어? 그거로도 보고 싶어?
네,
그러자 그러면. 그거로도 봐.
별로
요걸로 설명할게 봐봐요. 그러니까 이 현수막이 있어야 되는 거야.
예, 맞아요.
입만 가지고 하려고 그러면은 서로가 피곤해. 요 Q만 생각해. 주황색 Q. 알았어요? 주황색 Q 안에서 생각하는 거야. 됐어요. 이 정도면 칠해요. 자, 주황색 Q만을 생각하는 거야, 일단은. 근데 그 안에 하늘색 그 T만을 생각하는 거야. 네? 근데 연두색만 이제 생각하면 돼. 연두색. E, F로 돼 있어. 근데 E가 번호가 매겨져 있네? E가 번호가 매겨져 있어. 그 장소가 내용을 읽어보니까 그날에 예수님이 집에서 나갔어. 그러면 그전에는 집에 있었던 거지. 집에서 나가서 바닷가에 가서 앉았어. 그러면 이 뒤에 얘기는 바닷가에서 하신 말씀이지. 그건 중요한 거야. 바닷가에서 하신 말씀이 어디까지인지를 의도하고 있는 거야. 자, 봐요. 큰 무리가 모여들었죠? 예수님 배에 올라가 앉았어. 온 무리는 해변에 섰어. 왜 이렇게 하셨을까?
관계 없으니까.
그렇지. 예수님에게 막, 예수님 키가 다 비슷한데 막 달라붙어가지고 이러면 주님은 하나도 안 보여.
주님하는 집
그래서 떨어뜨리려고, 꼼짝없이 떨어지게 하려고 배에 타신 거야. 물까지 기어들어와가지고 <laughs> 하지 않을 거 아니야. 어? 해변에 있겠지. 그죠? 막 물까지 기어들어와서 막 그러지 않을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일부러 전체를 보게 해주려고. 그리고 또 이 시간적으로 이걸 나중에 보니까 성경에 다 보니까 그 예수님이 때로는 산상수훈은 산에서 앉았으면서 딱 밑에서 앉아 있어요. 산에 앉아 있고 밑에 앉아 있어요. 여기는 예수님이 바닷가에 있으면서 해변에 그렇게 앉아 있어요. 이 차이가 뭐냐면은, 자, 해가 떴어. 해가 떴는데 아침 햇빛 쬐는데 돌이 먼저 뜨거워져, 물이 먼저 뜨거워져?
물이 먼저
어?
응? 돌이? 돌이? 확실해?
그런 것 같아요.
확실한 것 같아? 왜 그러는데? 돌이니까?
물은 소금물이 소금물이요?
응? 응? 돌이 뭐?
아니, 물이 소금물보다 더 있어.
소금물이 더 뜨거워진다? 이러니까 안 돼. 이게 분명히 다 배운 건데 다 잊어버렸어.
돌이 먼저 뜨거워집니다.
왜? 어?
돌이 태양을 받아서
아니 그러니까 왜 돌이 물보다 먼저 뜨거워지냐고 묻잖아.
물은 냉각을 시키는 그 자체.
돌이 더 차가워. 색깔 때문에? 이러니까 안 돼. <laughs> 뭐 심오한 거 들어가기 전에 상식이 안 돼. 상식이.
밀도가 약한
누가 그랬어? 누가?
밀도, 밀도.
밀도. 어. 딱 붙어 있어. 입자가. 어? 어. 물은 떨어져 있어. 그러니까 어쩌다고 그래. 그러니까 어쩌다고.
더 빨리 열 전도열이 더 빨라.
그리고 뜨거워진다고 이제 전열.
자, 여기서 내가 한 대 때리면은 나한테 맞은 사람 그 다음 사람이 때리기로 하자고. 응? 근데 이렇게 붙어 있어. 붙어 있어가지고 쫙 때렸어. 또 붙어 있어. 때리는 게 빨리빨리 때리겠지. 근데 한 10m쯤 떨어져 있어. 10m쯤 떨어져 있어. 10m까지 와가지고 때렸어. 얘도 10m까지 뛰어가서 때려야 돼. 열 전달이 붙어 있으면은 빨리빨리 막 전달이 돼가지고 저장이 돼요. 그러니까 고체가 빨리 뜨거워져. 그렇죠? 그렇잖아. 액체는 덜 속도가 더디 뜨거워진다. 그렇죠? 응? 어. 그러면은 그 땅이 먼저 뜨거워졌을 때 12시든지 막 뜨거워졌을 때 물이 더 차갑, 그 물이 공기가 더 차갑죠. 땅이 공기가 더 뜨겁지. 그러면 뜨거운 쪽에 공기가 올라가겠지.
올라가죠.
그러면 이 올라간 그 밑에 자리가 비면은 바람이 어디 쪽에서 불어? 호수 쪽에서 불어.
밑으로.
그렇지. 땅 쪽으로 분다니까? 뜨거워진 쪽으로 분다니까? 뜨거워진 쪽이 올라가가지고 비니까 이쪽에 차가운 쪽이 일로 바람이 들어와. 그러니까 해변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지 않으시고 산에서 말씀하셨다 그러면은 오전에 하신 거예요.
아.
오후가 돼야 뜨거워지니까.
아니지. 해변에서 말했다 그러면은 오전에 하신 거야.
해변에서
해변 쪽에서 땅 쪽으로 불어주잖아. 그럼 예수님이 해변 쪽에 앉았잖아. 이런 스피커 없어도 바람 타고 귓구녕으로 다 들어가.
소리가 이제
그것도 언덕 져가지고. 그러니까 오전에는 해변에서 말씀하신 거야.
산에서
가장 뜨거운 날 피해서 오후쯤 되면은 산에서 말씀하신 거야.
산상수훈은 오후에.
그러면 해가 진 이후로부터는 식는 것도 어느 게 빨리 식어?
돌이 빨리.
돌이 빨리 식어. 어? 물은 천천히 식어. 그러니까 물 쪽이 더 공기가 따뜻해. 어? 그래서 물 쪽으로 산에서 바람이 불어. 그럼 산상설교는 오후에 하신 거야. 어? 그러니까 천지를 만드신 분인데 그것도 지형지물 활용 못 하실까? 마이크 없어도 마이크 있는 거나 다름이 없었어 그때. 어디서 어느 때에 말씀하시냐에 따라서 그냥 귓구녕으로 다 들어가게 해줬다. 그냥 택배로 다 배달해. 그죠? 택배로 다. 마이크 소리도 안 질러도 돼 그냥. 이렇게 바람 타고 다 귓구녕으로 가는 거야. 바람 타고. 그래서 옛날 이게 연설하거나 무슨 콜로세움 있잖아. 다 그렇게 돼 있잖아. 이렇게 기울여 돼 있잖아. 그렇죠? 잠깐 이제 그냥 보너스로 얘기해 준 거고. 자, 본론은 이거야. 본론은 여기. 이렇게 되는 그 상황에서 바닷가에서 말씀하셨다 그러면은 바람이 바다 쪽, 강가 쪽에서 호수 쪽에서 땅으로 불고 있는 거야. 그렇죠? 땅으로 불고 있는 거야. 오전에 더 거기가 뜨거워져 가지고 그럴 때 하신 말씀에 씨 뿌리는 비유를 말씀하신 거야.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말할 때 걔네들 어촌만 있는 게 아니라 거기 그 논밭도 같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보면서 얘기했다고 할 수가 있어. 자, 저기 씨 뿌리는 거 말이야. 이러면서 보면서 시청각적으로. 그렇죠? 근데 이 얘기를 예수님 비유로 말씀하신 거죠. 비유로. 그냥 얘기한 게 아니고 이거를 그냥 얘기했다 그러면은 이런 얘기가 뭐 별 얘기가 아니잖아. 그렇죠? 아니, 씨 뿌렸는데 뭐 길가도 떨어지고 가시도 떨어지고 돌밭도 떨어지고 뭐 이런 얘기, 돌 떨어지는 얘기 하고 마는 건 그 무슨 의미가 있어. 그렇죠? 이걸 비유로 말씀한 거잖아. 그렇죠? 근데 우리는 이거를 수천 년 동안도 아직도 이 의미가 뭔지를 모르는 거야.
이때 제자는 더욱이나 모르죠. 그래서 왜 비유로 말씀하냐고. 이 얘기 자체는 어려운 게 아닌데 이걸 가지고 뭐를 말하려고 하시는 그걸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은 안 것 같죠? 설교도 많이 들었고 했잖아. 그죠? 여러분도 몰라. 이제 모르는지 아는지 지금 해보면 알아.
백성들은 그 깨닫지 못하고.
예수님이 왜 비유로 뭘 말하려고 이 얘기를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랬더니 너희만 아는 게 허락됐대.
아멘.
딴 놈에게는 허락되지 않았대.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비유라 그러면 아, 잘 알아듣게 하려고 비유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 지금은.
네.
예수님의 비유는 그런 의미가 아니었던 거야.
여기가
딱 깨달을 놈만 깨닫게 하려고. 응? 응. 그게 뭐 같은 거냐면 군대 가면은 전방 같은데 간첩 막 내려오잖아. 그죠? 그러면은 보초 쓰잖아. 그죠? 보초 쓰는데 옛날부터야. 그 삼국지 때부터 나와. 조조가 제일 높은 사람이 그날 밤에 암구호를 내려줘요. 지금도 그래. 지금도 그 부대 그러면 중대 그러면 중대 단위로든지 대대 단위로든지 제일 높은 사람이 그날 밤 암구호를 내려준다고. 까마귀, 까치 이렇게. 근데 큰 소리로 하는 거 아니야. 조그만 소리로 하는 거야. 이게 보조하고 있으면 그 보조 졸지 않게 도는 사람이 있잖아. 도는 사람이 뭐 중대장이 될 수도 있고 뭐 소대장이 될 수도 있고 돈단 말이야. 그냥 도는데 그가 뭐 계급을 뭘 달았든 그건 중요하지 않다니까. 깜깜한데 뭐 오면 인기척이면 갑자기 총 들고 있으면 나 죽는 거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아군인지 구분하려고 하는 게 암구호야. 어? 그것도 큰 소리 하면 안 돼. 큰 소리 하면 저 북한까지 다 들리는데. 어? 조그만 소리로 까마귀 이렇게 한다고. 근데 그거를 까치 이렇게 하기로 돼 있는데 그걸 안 하고 까치 안 하고 까마귀 하는데 어? 막 중대장이다 이러고 계속 오네? 그러면 갈겨버려요. 내가 죽는데? 그래서 암구호를 대야지. 암구호를. 지가 중대장이니 뭐 그게 뭐가 그렇게 중요해. 그래서 진짜 중대장을 죽여버렸다니까. 진짜 그런 일이 있었어. 어? 근데 암구호를 안 돼서 쏴버렸다고. 그랬더니 상박 포상휴가 나왔어. 그래서 잘했다고. 잘 죽였다고. 암구호를 대야지. 암구호. 그러니까 암구호가 뭐냐? 아군을 지키는 그날 밤의 약속이야. 그렇죠? 자기끼리만 알아듣는 말을 약속을 한 거야. 그렇죠? 비유가 그런 뜻이야. 비유. 딱 알아들을 놈만 알아듣게. 그러니까 실족지 않은 놈만 실족지 않는 거야. 응? 어.
그게 비유라는 거야. 비유. 비유를 예수님이 뭐라고 해석을 했어요? 알아듣게 하려고 하는 쪽이 아니라 내 새끼만 알아듣게 하려고. 그렇죠? 그러니까 아군 보호 장치라니까. 그러면은 있는 자는 넉넉히 된다 그랬죠?
네.
그리고 없는 자는 있는 것도 뺏긴다 그랬죠?
네.
요 안에 해석이 다 들어있는 거야. 자, 이 얘기를 계속합니다. 보라색으로 들어가서 MN으로 되어 있는 게 똑같죠?
네.
그렇잖아. 회색 다음에 황해보라고 그랬어요. 해봐. 황해보.
장해보.
그 다음에 고동이야. 고동까지 들어갔어. 자, 비유로 왜 말하냐를 한 게 똑같죠? 왜 비유로 말하냐? 왜 비유로 말하는지 말하죠? 그렇잖아. 근데 더 들어갔어. 여기서 대답해 준 거야. 딱 너에게만 허락됐어. 있는 자만 넉넉하게 돼. 없는 자는 있는 것도 뺏겨. 이게 비유의 목적이죠. 이런 걸 놓쳐. 이런 걸 놓치니까 이런 걸 대수롭지 않게 봐. 여러분 해석할 때. 성경의 한 말씀이라도 놓치면 안 돼. 응? 연속극 볼 때 1회 보고 끝 보면 안 돼. <laughs> 그리고 계속, 그러니까 얘네들은 사랑을 이뤄 못 이뤄. 응? 주인공 죽어 안 죽어? 그런 것만 보려고 그러면은 연속극 볼 필요 없어. 어? 그렇잖아요? 성경 볼 때 과정에 어떻게 풀어져 가는가 그걸 봐야지. 그죠? 어? 여러분 저 호텔 뷔페에 막 그냥 대단한 거 막 한 끼에 막 몇십만 원짜리 있어요. 어? 근데 그냥 믹서에 갈아서 그냥 먹어 그냥. <laughs> 돼, 안 돼? 그 무슨 미친 짓이야. 그 밥맛을 다 맛보면서, 어? 내쫓기 전에까지 몇 시간 이렇게 버티면서, 어? 소화해가면서 기어코 본전 먹고 나오려고 그러지. <laughs> 그렇죠? 음미해가면서 또 비싼 것만 그거 골라서. 그러잖아. 응? 하나님 말씀을 음미해야지. 막 즐겨야 돼. 느껴야 된다고. 어? 어. 막 피가 통하고 하나님 말씀이 살아있다니까. 어?
네.
이거 느껴야 된다고. 전 목사님 표현이 더 멋있는데, 어? 뭐라고 표현해? 보통 이 얘기 계속 하시거든. 어? 하나님 말씀을 내가 믿으려고 해도 뭐 된장인지 똥인지 가리지를 못하는데, 어? 분별을 해야지, 분별을.
분별해서 먹어라.
어? 그죠? 섬세하다니까 하나님 말씀이. 이게 대충 이렇게 봐서 넘어가서 안 돼요. 응? 꼭꼭 씹어 먹어야 된다니까. 우리 거의 녹말 밥 먹는 거 30번 50번 이상 씹어야 되거든. 달아질 때까지 넘기지 말아야 돼. 그렇지 않고 넘긴 거는요, 이 침하고 섞여서 달아질서 넘겨야지 이게 소화되는 거야. 근데 그냥 다 넘겼죠? 안에서는 그거를 달게 바꾸는 그 효소가 없어. 거의 없어. 입에서 침으로 완전히 달아져서 넘겨야지만이 그게 흡수가 된다니까. 어? 근데 우리 세네 번 씹고 넘기잖아. 그러니까 다 설사야 그거. 괜히 먹고 자빠져 있는 거야. 밥 먹는 거하고 머리 쓰는 거하고 연결이 돼 있어요. 이 녹말하고. 뭐 살 안 찌겠다고 녹말 안 처먹고 그러면 안 돼. 바보 멍충이 된다니까. 이 뇌의 모든 활동은 녹말하고 연결돼 있는 거야. 녹말을 적당히 늘 먹어주고 있어야 된다니까. 침이야, 침. 침으로 얼마만큼 씹었느냐. 하나님 말씀을 얼마만큼 새김질했느냐. 어? 씹고 또 씹고 달아질 때까지. 하나님 말씀이 내 샛별같이 떠오를 때까지, 막 느껴질 때까지. 뭐가 그렇게 누가 쫓아? 뭐가 그렇게 바쁘다 막 하냐고 그냥. 어? 그래서 천번 가면 뭐해? 어? 그렇잖아요. 어? 어. 아니, 사랑하는 사람, 야, 너 만났는데, 어? 어. 그냥 놔줘? 안 놔줘. 안 놔준다니까? 어? 사랑하는 사람 만났는데 어떻게 만났는데 내가? 안 놔줘요.